아, 또 온다.
오지 마라, 가라 절로. 밭에서 놀기로 했다. 그럼 뜨겁지, 여름인데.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개 딱 베고 땀이 이만큼 내려오는. 와, 뜨겁 뜨겁 뜨겁.
아니, 이거 가만히 서 있는 거 더 뜨거운데.
가만히 서 있으니까 뜨거운 거야. 일을 해야지. 내 눈에 안 보이는데, 내 눈에.
아, 또 온다.
어? 아, 오지 마라, 가라 절로. 가라. 오늘 밭에서 놀기로 했다.
외출 자제라니까 이건 외출이 아니래.
이게 뭐 외출이야. 우리 밭에서 노는 건데. 어? 밭에서 노는 건데 이게 무슨 자재. 출라 외출이. 응.
뜨겁다.
그럼 뜨겁지, 여름인데.
잘 가나?
응?
봐라, 오늘 안 배면 안 되잖아, 봐라, 맨날.
아, 뜨겁다. 아, 야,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개 딱 베고 땀이 이만큼 내려오는.
갔다 그럼 바로 병원 갔다 올게. 사올 거 없어?
사올 거 없다.
맨날 없단다.
사올 게 뭐가 있어.
아빠 좀 사온나.
아빠를 사오라고?
응. 당근에 팔아야지. 인부로 팔아야지, 인부.
와, 뜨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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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겁.
아니, 이거 가만히 서 있는 거 더 뜨거운데.
가만히 서 있으니까 뜨거운 거야. 일을 해야지. 일을 하면 안 뜨거워. 응? 왜 안 뜨거운지 알아? 모르지. 나도 몰라. 나도 몰라.
오늘 자꾸 꼰대 같은 말만 늘어놓네.
수건도 못 찾아가지고 내가 <laughs> 세척을 해 갖고 왔잖아.
우리 집에 있는데?
내 눈에 안 보이는데, 내 눈에.
본인이 못 찾는 거잖아.
아, 뜨거워.
바지 앞에 다 젖었네. 오줌 쌌나?
안 젖었는데 아직?
앞에 젖었네.
여기만 젖었잖아.
그 위에도 젖었네.
오줌을 싸면 이렇게 된다. 안 싸봤나? <laughs> 아니라니까.
지금 그래 돼 있다.
여기만 그렇지. 오줌 싸면 이렇게 젖는다고. 이렇게 젖는 게 아니라 이렇게 젖는다고.
에이, 쌌네.
아, 자식 진짜. 야, 지금 가만히 서 있어도 지금 땀이 얼마나 흐르는데 남 오줌 싸는 걸 보고 앉았냐?
그러니까 오늘 외출 자제하라잖아.
이 사람아, 이게 외출이야?
외출이지.
응? 아니야, 아직 35도 깎고는 안 돼. 한 40도는 돼야지 자제를 하는 거지.
그러면
35도 갖고 사람이 자제를 하고 그래. 농사꾼이. 농사꾼은 40도 되면 쉬는 거야. 응? 뭐냐, 이게 날이냐, 이게?
에이,
어? 좀 똑바로 좀 갈아놔라.
깨 수확하라 하니까 다 뽑고 있네, 뿌리를.
하... 안녕하십니까, 깡촌패밀리입니다. 아, 뜨거운 날에 참깨를 베려고 하니까 너무 힘드네요. 오늘 새벽 5시부터 나와가지고 지금 깨를 지금 수확하고 있는데, 지금 수확할 시기는 사실 좀 이른데 깨가 벌써부터 지금 벌어지고 잎이 다 떨어지고 해서 좀 고추 수확을 먼저 했어야 되는데 지금 오늘 깨를 수확하고 있습니다. 오늘 깨를 수확하면서 이 더운 영상을 한번 보여드려야 되나. 아, 더워라. 아무튼 오늘 깨 수확하는 장면을 영상으로 한번 담아 보려고 하니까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배자.
인사 다시 하라. 고개 까딱이 뭐고 절을 해야지.
야, 더워 죽겠는데 그럼 여기서 큰 절을 하리?
절하고 해야지.
어? 큰 절을 해?
끝에 앉아있다고.
아, 너무 덥다. 가만히 있어도 땀이 줄줄줄 흐르는데 낯 들고 설치려니 어렵네.
묶는 게 더 힘들다.
묶는 게 힘들다고?
어.
안 힘든 게 어딨냐?
배놓고 쌓아놓는 사람이 그냥 막 쌓아놔가지고 힘들다니까.
막 싸놓는 게 아니라니까. 내가 이렇게 딱 잡아보잖아, 이렇게. 아, 이거 한 줌 되네 이러면 딱 놔두고 간다니까.
그거 한 줌 안 된다.
아, 이건 한 줌 안 되지. 내가 지금 베고 있는 거니까.
그게 잘못한 거지.
딱 요럴 때 베야 되는 게 맞는데, 끝에 거만 한 두세 개 딱 벌어졌을 때 참깨를 베야 되는데.
매년 늦다.
아니, 매년 늦는 게 아니고 갑자기 이런다? 분명히 고추부터 수확하고 이거 수확하면 딱 맞다고 생각했는데 갑자기 뭐 세네 개 실이 다 터져 버리니까 베야 되는 거지.
봐라, 이거 한 묶음 이상이잖아, 이거.
아니, 그쪽은 처음 벨 때는 그냥 막 빼놨다니까.
봐라, 이거.
거긴 뭘 봐. 빨리 베면 되지. 아, 빨리 베는 게 아니구나. 묶으면 되지. 아니, 나눠서 묶어야지, 이 사람아. 한 목에 그렇게 나눴다고 내가 그걸 한 목에 다 묶냐? 아, 저 미련한 돼지 저거, 씨.
아니, 아까 한 번에 묶으라며.
야, 그럼 들고 가기 어렵잖아. 나중에 털기도 무겁고.
안 묵다, 생각보다 안 묵다.
아니, 지금이야 뭐 힘이 남아 돌 시간이니까. 아직 뭐 8시도 안 됐는데.
에이, 별로 묶은 것도 아니구만.
응?
이봐라. 이만큼씩, 이만큼씩.
야, 진짜 덥다.
이거 오늘 중에 끝낼 수 있을까? 뭐 다른 거에 비해서 뭐 무거운 건 아니지. 아, 올해는 내가 깨를 너무 많이 심었나?
그래.
작년에는 얼마 안 돼서.
그냥 막 갈 때마다
응?
이렇게 심을 때부터 알아봤다 내가. 그만큼 심었으면 안 됐어. 그러니까 이런 결과가 나오잖아.
엊그제까지 엄청 잘 크고 있었는데 갑자기 터지냐?
심지어 세네 개만 남기고 솎아준 건데 이렇잖아.
어?
세 개만 남기고 솎아준 건데도 이렇잖아.
나도 이거 진짜 안 든다.
뭐야 이거?
베다가는 진짜 다치겠다 이거. 이렇게 베다가는 다치고 그냥 쳐야 돼. 오늘 중에 끝내야 되는데.
봤나? 가지런히 나열하는 거.
왜 누가 뭐 감사 나오나? 어? 뭐 요즘 뭐 감사합니다 드라마 하니까. 이봐 이거 날이 안 들어가지고 뽑아요, 뽑아. 아, 이틀을 하네, 이틀을. 깨 작업을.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오전에 작업해서 오후에 끝난 줄 아는데 그 다음 날입니다. 다음 날. 어제는 진짜 느끼는 온도가 거의 40도를 육박하는 그런 온도였습니다. 그래서 나오면 뜨거워서 뭐 일을 할 수가 없었으며, 뜨거워서 뭐 1분도 서 있지 못해서 어제 작업을 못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새벽에 일어나서 나무깨를 다 작업하고 뭐 이 쓸모없는 애들만 남겨놨습니다. 이거 뭐 이 털어봐야 이거 뭐 깨밖에 안 나오는 애들 아예 손을 대지 않았습니다. 그래서 깨를 정식한 뒤에 보통 100일에서 110일 정도 있다가 수확을 해야 되는데, 지금 이 보시는 이 깨들은 지난번에 비가 한번 크게 온 뒤로 뿌리에 물이 너무 잠겨 있다 보니까 이렇게 된 거죠. 크질 않은 거죠. 크다가 애들이 다 이렇게 죽어버린 거죠. 그리고 다른 애들도 마찬가지로 밑에부터 좀 깨가 열리고 난 뒤에 수확을 했어야 되는데 갑자기 또 뜨겁고 이러다 보니까 말라버리더라고요. 그래서 급하게 깨를 베고 그 영상을 한번 담아 봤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는 저희가 이제 깨를 털어서 깨를 판매하는 영상까지 같이 준비를 할 거고요. 다음에 올릴 영상은 저희가 이제 1차 고추 수확하는 영상을 준비해서 올릴 예정입니다. 그래서 다음에 올라가는 영상, 저희가 고추를 어떻게 키웠는지, 그리고 또 고추를 또 얼마에 또 팔아야 또 올해는 또 적당하게 받는 건지 또 말씀을 한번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참깨 관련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저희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깡촌! 감사합니다.